오늘 장착해볼 제품은요, 오비디 투 잭을 활용한 에이치유디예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죠. 이 제품의 장점은 배선을 개조하거나 뭐 할 필요 없이 그냥 차량에 있는 오비디 투 잭에 꽂기만 하면 바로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. 보시면 이천팔 년 이후에 생산된 차량들은 모두 호환이 돼요. 꽂기만 하면 바로 활용을 할 수 있어요. 오비디 투 잭의 위치는요, 보통 차량 아래쪽에 이렇게 있어요. 여기에 잭을 위치에 맞춰서 꽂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A필러 카바를 탈거하시고요. 이 제품의 위치를, 위치를 이렇게 잡아주시고 배선의 길이를 적당히 넣어줍니다. 하시고 고무, 고무 몰딩을 제거하시고 요 사이로 배선을 밀어 넣어주시면 됩니다. 장착이 완료가 됐고요. 반사 필름만 붙여보겠습니다. 필름 붙였을 때랑 안 붙였을 때랑 선명도가 좀 차이가 많이 나요. 이 정도 위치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